9월 21일 일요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그는 주님 보시기에 훌륭한 인물이 되겠기 때문이다. 그는 포도주나 그 밖에 어떤 술도 마시지 않겠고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성령을 가득히 받을 것이며 누가복음 1장 15절. 구주께서는 하늘에 기록된 위인 중 침례 요한보다 위대한 사람은 없다고 선언하셨다. 그에게 맡겨진 일을 해내려고 신체의 기력과 지구력뿐 아니라 생각과 정신 또한 최상의 상태가 되어야 했다. 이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신체를 바르게 단련해야 했으므로 하늘에서는 가장 높은 천사를 보내어 지시사항을 그의 부모에게 전달케 했다. 하나님이 맡기신 역할에 합당한 품성이 요한에게 형성되도록 그들은 하나님께 충실히 협력해야 했다. 요한은 그들이 늙은 나이에 얻은 아들이자 기적의 아이였다. 부모들은 그가 주님을 위해 특별한 일을 해야 하므로 주님께서 그를 돌봐 주시리라 판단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그들은 시골 외딴 곳으로 집을 옮겨 아들이 도시 생활의 유혹에 노출되거나 부모의 권고와 지시에서 벗어날 유혹을 받지 않도록 했다. 요한에게 광야는 자아를 부정하고 식욕을 억제하며 자연스럽고 단순한 차림으로 지내기에 훨씬 좋은 곳이었다. 광야에는 명상과 기도를 방해할 요소가 하나도 없었다. 요한이 사탄의 온갖 침투 경로를 힘껏 차단한 뒤에도 사탄은 그에게 다가갈 수 있었다. 그러나 요한은 생활 습관이 너무나 깨끗하고 꾸밈 없었기에 원수를 식별해낼 수 있었고 그에 맞설 영적인 힘과 결단력도 갖추고 있었다. 자연이라는 책이 요한의 앞에 펼쳐졌고 거기에는 다양한 교훈이 무궁무진하게 담겨 있었다. 그는 하나님의 은총을 구했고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여 불을 지피셨다. 그의 마음에는 사람들을 불러 회개시키고 더 숭고하고 거룩한 삶으로 이끄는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픈 열정이 타올랐다. 요한은 은둔 생활의 궁핍과 역경을 견디며 모든 신체적, 정신적 힘을 통제했기에 30년 동안 자신을 둘러싼 광야의 바위와 산처럼 주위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사람들 가운데 설 수 있었다. 그는 주님 보시기에 훌륭한 인물이 되겠기 때문이다. 그는 포도주나 그 밖에 어떤 술도 마시지 않겠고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성령을 가득히 받을 것이며 누가복음 1장 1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미얀마의 서병웅, 이정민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학교 내 타 종교와 타 교파 학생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